개혁을 꿈꾸던 왕이 있었습니다. 조선조 24대 임금 정조입니다. 조선왕조실록에는 1800년 6월 14일 정조의 등에 조그만 종기가 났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종기가 난 지 보름 뒤 갑자기 그는 사망합니다. 그의 나이 49살, 왕위에 오른 지 24년이 되는 해였습니다. 정조 사망 직후 그 죽음에 대해서 의문을 품은 사람이 많았다고 역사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역사추리는 200년 가까운 세월 동안 전해져 오던 정조의 죽음의 비밀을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그 비밀의 단서를 찾기 위해 조선 왕조실록에 기록된 한 사건의 현장을 찾아봅니다.
이 사건은 정조가 죽은 지 석 달 후 경상도 인동 지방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순조실록에는 인동지방 사대부인 장시경의 집에서 일어난 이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날 장시경의 집에는 일가 친척들과 노비 등 60여 명이 무기를 휴대한 채 모여들었습니다.
의관이 일부러 약을 과하게 써서 전하께서 승하셨습니다. 주상께서 독살을 당하셨는데 백성된 도리로 우리 어찌 가만히 있겠습니까? 나 장시경은 지금 역적들을 처단하러 한양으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준비가 다 되었어.
인동관아로 몰려간 장시경 일행 60여 명은 관문을 열어보지도 못한 채 진압당하고 말았습니다. 당시 정조가 독살됐다는 소문은 한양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인동에까지 퍼져 있었습니다. 실록뿐 아니라 당대의 실학자 다산 정약용이 쓴 여유당 전서에도 정조의 독살을 믿고 군사를 일으킨 장시경 사건의 전말과 그 후손들의 삶에 대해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조 당시 조정의 공식 기록인 승정원 일기에도 갑자기 임금이 죽으니 의관이 의심스럽다라고 씌어 있습니다.
실록에는 정조가 병들어 누운 15일간의 치료 내용이 상세히 적혀 있습니다. 갖가지 탕제와 고약을 쓰고 지방에 있는 종기 전문의원까지 불러 치료를 했다고 합니다. 이 같은 정조 치료 과정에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요? 당시 정조 치료에 사용했던 약재는 한방의학적으로 보면 적절했을까요? 취재팀이 품은 첫 번째 의문입니다.
치료 과정에 관한 의문을 풀기 위해서 먼저 경희대 한방의료원을 찾았습니다. 현대 한의학에서는 정조의 치료에 쓰인 약과 그 효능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입니다. 취재팀은 정조 치료에 쓰인 탕제 10가지를 실록에 근거해서 당시와 똑같은 성분과 양으로 다시 조제해봤습니다. 가감소요산, 백호탕, 사순청량음, 유분탕리산 등 낯선 이름의 이 약들이 정조의 병에 과연 어떤 작용을 했을까요?
초기에는 정조의 증상이 열성의 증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종기가 나서 온몸에 열이 오르고 그리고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한 그러한 증상이었기 때문에 초기에는 열을 꺼주는 약재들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여기 보이는 것처럼 가감소요산이라든가 또는 백호탕이라든가 이런 것은 성질이 매우 차기 때문에 정조의 종기를 치료하기 위해서 의원들이 사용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두 번째 단계로 넘어와서는 병의 증세가 더 악화된 데다가 몸이 더 쇠약하게 되죠. 그래서 그 쇠약한 것을 보충하기 위해서 여기 보이는 팔물탕이라든가 생맥산이라든가 이러한 따뜻하고 보호하게 하는, 몸을 보호하는 약재를 써서 병을 치료하고 또 정신도 혼미하기 때문에 정신을 깨어나게 하기 위해서 우황청심환이라든가 사향소화번이라든가 이러한 처방을 해보지만 결국은 깨어나지 못하고 죽는 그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뚜렷하게 독성이 있는 약재나 직접적으로 죽음을 초래할 만한 약재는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정조가 종기가 나서 나타나는 증상들, 쉽게 이야기하자면 가슴이 두근두근 한다거나 열이 오른다든가 화끈화끈 거린다든가 이러한 증상을 없애기 위해서 처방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적절한 처방이라고 판단이 되십니까?
예, 그래서 아마 그 당시의 의원들이 정조의 상태를 관찰을 하고 합당하게 처방을 내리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당시의 의학 수준에서 정조의 병세에 대한 이러한 처방들은 별 무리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탕제들을 썼던 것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임금의 몸에는 절대 칼을 댈 수 없다는 금기 때문에 외과적인 수술이 불가능했던 상황에서는 더더욱 어려운 치료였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장시경이 믿었던 것처럼 의원이 약을 과하게 써서 죽었다는 근거는 희박한 듯합니다. 헌데 정조는 죽기 8년 전인 41살 때에도 피부질환을 앓은 적이 있었습니다. 이 피부질환은 정조의 고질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지병인 종기가 악화돼 죽음에까지 이르게 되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조선 왕조실록의 정조 치료에 관한 기록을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록은 이 치료 과정에서 약을 쓰고 고약을 붙이는 것 이외에 연훈방이라는 처방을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연훈방에 주목해 봅니다.
1800년 6월 24일 조선왕조실록에서는 연훈방 치료를 위해 경면주사를 사용했다는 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연훈방의 효험과 독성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었지만 의원들은 효험이 있다고 권했습니다.
전하, 경면주사를 태워 연기를 쐬는 연훈방이 효험이 있다고 하옵니다.
과연 종기의 독을 없앨 수 있겠는가?
예, 연기를 쐬는 법은 서정수가 효험을 보았다고 하옵니다.
그럼 연훈방을 시험하도록 하여라.
연훈방은 그 경면주사를 태워 그 증기를 쐬는 그 전통적인 치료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경면주사는 그 수은을 함유하고 있는 한약재 중에 한 가지입니다. 이 경면주사와 연훈방이 구체적으로 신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는 한약 재료의 효능에 대해 연구하는 경희대 한의대 본초학 교실입니다. 전통 한약재의 하나인 경면주사가 연훈방 치료에 어떻게 쓰이는지 알아보기 위해 경면주사를 태워보았습니다. 경면주사가 타면서 연기가 나옵니다. 이 연기가 바로 악성 종기의 치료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태워서 쓸 때는 덩어리인 경면주사를 사용하지만 우황청심환 등 복용하는 재료에 넣을 때에는 가루 상태로 만들어 독성을 제거한 수비주사를 사용합니다.
이 주사에는 수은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수은은 0.2g 정도가 흡수되면 중독 현상이 나타나고 그 10배인 2g이 넘게 흡수된 경우에는 치사량으로 작용합니다. 수은은 그 독성이 알려지기 전 수백 년 동안 악성 피부질환 치료제로 쓰여왔습니다. 갖은 탕제로도 더 이상 치료될 수 없을 만큼 심각한 상태의 정조에게 수은의 독성은 치명적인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정조는 죽기 5일 전부터 사망할 때까지 모두 10차례의 연훈방 치료를 받았습니다. 상처난 부위에 연기를 직접 쐰 정조는 열린 상처로 수은을 흡수했을 것입니다. 또한 흡수가 가장 빠른 호흡기로도 수은이 전달됐을 겁니다. 이렇게 흡수된 수은은 환자인 정조에게 과연 어떤 작용을 했을까요? 실록에 나타난 정조의 증상과 한방 약리 전문서적에 쓰여있는 수은 중독 증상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실록에는 정조가 연훈방 치료를 받은 다음 날부터 입맛이 없어지고 잠든 것처럼 몽롱해지고 정신이 혼미하고 피고름이 나왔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 같은 정조의 증세는 한방 약리서적의 수은편에 쓰여있는 급성 수은 중독 증상과 일치하고 있습니다. 식욕부진, 혼수, 정신 혼미, 출혈 등이 그 일치된 증세들입니다.
정조의 죽음이 연훈방 때문인가 아니면 그 전에 이미 다른 패혈증이라든가 그 죽음으로 몰고 어쩔 수 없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병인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결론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어떠한 상황이든 이 연훈방이 정조가 죽는 데에 있어서 크게 도움을 주지는 못했을 것이고 오히려 죽음을 더 재촉하지 않았을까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연훈방 치료가 정조의 병세 악화와 깊은 연관이 있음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정조는 급성 수은 중독으로 갑자기 기운을 잃고 보름 만에 죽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물론 연훈방 치료가 정조의 직접적인 사인이라고 결론짓기는 어렵습니다. 이렇게 정조 죽음에 대한 의혹을 현대 한의학으로 풀어냈는데도 한계가 있습니다. 정조 죽음의 진상을 추적하려면 당시의 시대 상황을 살펴봐야 합니다. 우선 정조가 어떻게 왕위에 오르게 됐고 어떤 왕이 되고자 했는지 그 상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정조는 뒤주에서 죽어간 사도세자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아버지 사도세자가 어처구니 없이 죽어가는 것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이때 정조의 나이가 11살이었습니다.
복잡하게 얽힌 권력 내부의 갈등으로 아버지를 잃은 정조는 많은 생각을 하며 자랐습니다. 그는 영조에 이어서 왕위를 이을 세손으로 책봉됐습니다. 어릴 때부터 영민하고 학문에 열심이어서 반나절 동안 13권의 책을 읽기도 했습니다. 이런 학문 연마는 훗날 뛰어난 학식으로 신하들을 가르치는 수준에까지 이릅니다. 또한 활쏘기에도 능해서 훗날 문무를 겸비한 왕으로서의 자질을 충분히 가지고 있었습니다.
관중이여!
왕위에 오른 정조는 계속되는 당쟁의 폐해를 없애기 위해 영조보다 더 적극적인 해결책을 추구했습니다. 그는 영조의 탕평책을 뛰어넘는 획기적인 정치개혁을 구상하고 있었습니다. 사도세자의 죽음에서부터 비롯된 정치적 대립 때문에 노론 벽파 등 기득권층과의 대립은 치열해져 갔습니다. 정조가 즉위한 그해 7월 28일 왕의 침소인 존현각에서는 정체불명의 사람이 침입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도둑이라고 생각하고 범인을 조사하던 중 뜻밖의 사실이 밝혀집니다. 정조를 암살하려는 조직적인 음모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 사건으로 홍지혜 등 46명이 역모 혐의로 처형됩니다.
조선시대 3대 명군의 한 사람으로 손꼽히는 정조가 이 같은 암살 위협을 받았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암살 위협은 정조가 하려고 했던 개혁정책 때문에 빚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조시대는 조선 왕조가 건국된 지 약 400년, 사회적 모순이 쌓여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특히 첨예해진 당쟁의 대립은 이러한 사회적 모순을 그대로 담고 있었습니다. 이 같은 모순을 척결하려고 정조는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그러나 이 정조의 개혁에는 현실적인 장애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기득권을 쥐고 있는 세력들이었습니다. 정조의 어떤 개혁 정책들이 기득권층을 위협했을까요? 정조시대에 접어들어 정치적 기구로 탈바꿈한 규장각을 통해 정조의 개혁이 기득권층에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알아봅니다.
1776년에 즉위한 정조는 규장각을 거듭나게 합니다. 단순히 도서를 보관하고 출납하는 도서보관소에서 새로운 학문기관이자 정치기관으로 규장각의 성격을 바꾼 것입니다. 새로운 정치의 장을 열려고 한 정조에게는 새로운 인물이 필요했습니다. 이 인물들을 정조는 규장각을 중심으로 양성하고 배출했습니다. 규장각의 학문 교류를 통해 정조 자신의 정치 이념을 전파해갔고 또한 정치개혁을 이끌어갔습니다. 그 구체적인 장치로는 규장각에서 과거에 합격한 몇 명을 공부하게 한 후 정계로 진출시키는 제도인 초계문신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제도는 전통적인 방법인 과거 합격, 홍문관 수학과 이조전랑이라는 기존의 인재등용 코스를 넘어서서 정조 자신이 직접 인재를 선발하고 육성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정조 당시에는 이 초계문신에 등용돼야만 높은 관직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즉, 초계문신 출신자들이 정치 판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당파 당쟁에 상관없이 함께 국정에 참여할 참신한 인재를 등용하는 이 제도는 왕을 뒷받침하는 새로운 정치 세력의 준비였습니다. 유명한 다산 정약용도 이 초계문신 출신이었습니다. 정조는 규장각과 초계문신을 통해서 학문을 진흥시키는 것 이외에도 정치적 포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조는 1781년부터 초계 문신제를 통해서 그 과거에 갓 합격한 연수한 그 문신들을 뽑아서 자신이 직접 교육을 시키는 그런 방식으로 초계 문신제를 운영했는데, 한 20여 년이 지난 그 18세기 말, 그러니까 대체로 1795년 이후가 되면 이들이 어느 정도 이제 성장을 해서 자신의 입장을 받쳐줄 수 있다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정조의 이러한 자신감이 늘어남에 비례해서 상대적으로 기득권을 장악하고 있었던 세력, 주로 이제 노론 불렬 세력에게 있어서는 정치적인 위협이 가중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규장각과 초계문신을 통한 새로운 인재 선발 정책은 왕이 직접 정치 세력을 양성하는 획기적인 방법이었습니다. 이 같은 방법으로 인재를 등용한 것은 정조시대 여당격인 노론 벽파의 정치적 생명에 위협적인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계 진출을 차단하는 초계문신과 같은 제도만이 당시 집권층을 옥죄었을까요? 아닙니다. 경제 분야에서도 집권층을 위협하는 개혁 조치가 단행되고 있었습니다.
당시 상공업이 성행하면서 정치적 기득권 세력들이 특권 상인들과 결탁하는 폐단을 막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경제개혁은 집권 세력의 돈줄을 막고자 하는 의도에서 시행된 것입니다.
18세기 후반의 조선은 지금까지의 자급자족 수준의 농업경제에서 상공업으로 경제 단계가 전환되는 시점이었습니다. 따라서 자연히 유통의 필요성이 제기됐고 자본을 소유하고 있던 기존 세력들의 독점은 범위가 넓어져 있었습니다. 유통을 장악하고 있던 시전 상인들은 일반 상인들이 장사를 할 수 없게 막는 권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금난전권이었습니다. 애초에는 육의전이라 해서 6개의 특권 상점으로 시작한 이 시전 상인들이 영조시대를 거치면서 300여 개로 늘어났습니다. 이런 시전 상인들의 독점, 매점 매석, 가격 폭리 등의 횡포가 날이 갈수록 심해져 갔습니다. 이런 폐해는 조정에서도 논의가 될 정도에서 제도적 변화가 필요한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등장한 것이 신해통공입니다. 금난전권을 부여받은 시전 상인들이 독점하고 있던 상행위를 일반 상인에게도 열어주는 제도가 바로 그것입니다. 지금까지 대자본 상인들은 경제적인 이익을 위해서 정치 세력과 결탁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학자 이의연은 그 결탁 정도가 친척보다 밀접하다고 쓰고 있습니다. 바로 이를 막기 위해 신해통공이 시행됐습니다. 남인의 거두 채제공이 실천에 옮긴 이 신해통공은 대자본 특권 상인들과 배후 정치 세력의 유착관계를 막는 정치적 의도가 숨겨져 있는 정책이었습니다.
당시에 이 그 지주들을 중심으로 하는 이 특권층들의 물종을 주로 취급하던 시전상인들이 제약을 받고 이 농민들의 물종을 주로 취급하던 소상인들, 수공업자들, 그리고 일반 그 농민 출신 병사들이 자유로운 그 상업활동이 허용이 된 것입니다. 당시의 기록을 보면 이 정치가들이 자신들의 서울 출신을 이 대상인들과 그 결혼을 시켜서 그것을 통해서 정치 자금을 조달했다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즉 이러한 그 관행들에 대해서 정조가 그 철퇴를 가하려고 한 것이다. 이것으로서 이 그 노론 특권층의 이 정치자금원이 실제적으로 타격을 받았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정조의 경제정책 역시 당시 집권층인 노론의 기반을 흔드는 치명적인 조치였습니다. 지금까지 정조는 기존 이념체계인 정통 성리학을 수용하면서도 개혁 의지를 전면에 내세우지 않고 점진적으로 정책을 시행한 노련한 군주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조의 개혁정책에 변화가 옵니다. 점진적인 개혁에서 급진적인 개혁으로 그 방향을 급선회한 것입니다. 1800년 음력 5월 30일의 일입니다.
과인의 간절한 소망은 이 나라의 오래된 과오를 바로 잡는 데 있어. 처음 보위에 오를 때부터 올바른 정치를 천명하였고 그것을 통치의 근본으로 삼았던 것이니, 내가 보위에 오른 이후에 등용한 인재들을 살펴보면은 내 참뜻이 어디에 있었는지 잘 알 것이오.
친절하신 분부로서 환하게 일러주시니 신하된 자로 망극할 따름이옵니다.
과거에는 당쟁을 없애려는 고심 때문에 사람을 쓰는 일에 기준이 없는 때도 있었어. 그러나 지위고하와 대소를 막론하고 참으로 올바른 정사를 위한 마음이 있는 자가 곧 과인의 인물이니, 내가 사람을 쓰는 기준 또한 이러한 뜻을 벗어날 수는 없을 것이요.
정조의 뜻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날 정조는 절대적으로 자신의 뜻에 맞는 인재만을 등용하겠다고 밝힌 것입니다. 즉 당시 다수파인 노론의 정치적 입지가 훨씬 축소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조가 지목할 차세대 정치 실권자는 재위 20여 년 동안에 정조가 등용한 인물들을 보면 미리 짐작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가환, 박지원, 정약용과 같은 개혁 성향의 인물들이 다음으로 세대 교체될 것을 암시하고 있었습니다. 정조의 정치 이념에 따르는 개혁적인 인물들이 조정의 실권을 장악하면 다수 집권층인 노론 벽파는 정치적으로 치명적인 위협을 받게 됩니다. 오회영교 발표 직후 올라온 예조 참판 이서구의 반대 상소는 정조의 정치 구상에 대한 격렬한 저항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상소는 다수 세력인 노론 벽파를 결코 배제해서는 안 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이 점진적인 개혁을 추진해왔던 정조가 이제는 급진적인 개혁을 추진할 수도 있다 하는 부분도 시사되고 있고, 또한 이제까지 이 정통 성리학을 지켜왔던 정조가 이제는 정통 성리학을 벗어나는 보다 급진적인 어떤 사회개혁을 바라는 새로운 사상들을 수용할 수도 있다 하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통 성리학을 지키고 그것을 바탕으로 이 기득권 그리고 특권을 누려왔던 노론 벽파에게는 대단한 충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서구를 필두로 한 이 노론 벽파들은 이 오해영교에 대해서 강력하게 비난하고 저항을 했습니다. 곧 이 오해영교는 정조가 당시로서는 결코 해서는 안 되는 그러한 말을 한 것이다 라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조는 한 달 뒤 사망합니다. 정조가 죽고 난 후 또 8개월 만에 신유사옥이 일어납니다. 이는 천주교도 박해를 빌미로 정조가 키워놓은 개혁 세력이 정치적 숙청을 당한 사건입니다. 또한 규장각도 정조가 죽자마자 유명무실해집니다. 결국 정조의 죽음은 개혁 대상이었던 세력들에게는 그들의 부활을 의미합니다. 개혁으로 정치적 이상을 실현하려 했던 정조의 의지는 갑작스런 죽음으로 좌절되고 말았습니다. 정조의 죽음을 둘러싼 의혹이 200년이 지난 지금까지 전해져 내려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다산 정약용은 정조의 죽음과 그것에 관련된 세력들이 누구인가를 시사하는 한편의 시를 남겼습니다. 정조를 바다의 제왕인 고래, 또 집권 세력을 바다 표범인 솔피에 비유한 시입니다.
솔피 차지 없어지자 고래를 원망하여 고래 죽이기를 솔피들 모의하네. 한때는 달려들어 고래머리 공격하고 한때는 뒤로 가서 고래고리 얽어매고 상하 사방 일제히 고함 지르며 난폭하게 깨물고 잔인하게 할퀴니 무지개 사라지고 파도 점점 가라앉자 아, 슬프도다 고래 죽고 말았구나.